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했습니다. 저녁이 되어 혼자 밥상을 차립니다. 국 한 그릇, 반찬 몇 가지. 예전에는 온 가족이 둘러앉던 식탁인데 지금은 혼자입니다. 숟가락을 들었다가 내려놓습니다. 밥맛이 없지요. 배는 고픈데 먹기가 싫습니다. 티비를 켜봅니다. 사람 목소리라도 들으려고요. 그렇게 하루가 갑니다. 오늘도 전화가 울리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은 바쁘다고 했지요. 요즘 일이 많아서 애들 돌보느라 힘들어서. 이해합니다. 다 큰 자식들 바쁜 거 알아요. 그런데 이해는 되는데 마음이 허전합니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가는 날이 많습니다. 아침에 안녕이라고 거울을 보며 혼잣말하고 저녁에 잘 자라고 또 혼잣말합니다. 그게 하루의 대화 전부입니다. 배우자가 먼저 떠났습니다. 평생을 함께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혼자가 됐지요. 처음에는 정신이 없었습니다. 장례 치르고 손님 받고 정리하느라 바빴습니다. 그런데 다 끝나고 나니 고요합니다. 너무 고요해서 무섭습니다. 옆자리가 비어 있고 부를 사람이 없고 말을 건넬 사람이 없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줄어듭니다. 누구는 아파서 못 나오고 누구는 이사 갔고 누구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매주 만나던 친구가 올해는 못 만났습니다. 전화해도 받지 않고 찾아가도 없습니다. 나중에 들으니 요양원에 들어갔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만날 사람이 점점 없어집니다. 동창회 모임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서른 명이 모였는데 이제는 열 명도 안 됩니다. 빈자리가 너무 많아서 모임을 하는 것도 씁쓸합니다. 그 친구 작년에 갔어. 이 친구는 치매 왔대. 이런 이야기만 나오지요. 돌아오는 길이 외롭습니다. 나도 곧 저렇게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집에 혼자 있으면 시간이 안 갑니다. 아침 먹고 티비 보고 낮잠 자고 또 티비 보고 그렇게 하루가 갑니다. 해야 할 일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고 갈 곳도 없습니다. 창밖을 봅니다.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갑니다. 다들 어딘가로 가고 있지요. 나만 여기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저만치 가버리고 나만 뒤에 남겨진 기분입니다.
밤이 가장 힘듭니다. 어둠이 내리면 외로움이 더 커지지요. 잠을 못 잡니다. 옆자리가 너무 비어 있습니다. 평생 누군가 옆에 있었는데 이제는 혼자입니다. 이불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립니다. 내가 왜 혼자 남았을까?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답이 없는 질문들만 머릿속을 맴돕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외로움을 알고 계셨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모든 것은 서로 의지하며 존재한다. 홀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연기, 즉 서로 의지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혼자라고 느끼지만 사실 혼자가 아닙니다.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수많은 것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시는 물은 누군가 정수해 준 것이고, 우리가 먹는 밥은 누군가 농사 지은 것입니다. 우리가 입는 옷은 누군가 만든 것이고, 우리가 사는 집은 누군가 지은 것이지요. 전기, 가스, 수도. 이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손길입니다. 거리에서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도 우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들도 누군가의 부모이고, 누군가의 자식이고, 누군가의 친구입니다. 우리처럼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외로워하기도 하지요. 다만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할 뿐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모두 같은 인간으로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옛날 한 노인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배우자를 잃고 혼자 남았습니다. 부처님께 물었지요. 저는 이제 혼자입니다. 세상에 혼자 남겨졌습니다. 이 외로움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숨을 쉬고 있습니까? 예, 쉬고 있습니다. 그 숨은 어디서 옵니까? 공기에서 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이 쉬는 숨은 나무가 만든 것입니다. 나무가 산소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당신은 숨을 쉴 수 없습니다. 나무가 당신을 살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노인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보이는 사람들과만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나무와도 땅과도 하늘과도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는 눈에 보이는 관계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없으면 혼자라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우리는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새소리를 듣고 바람을 느끼고 햇살을 받고 꽃을 보는 것. 이 모든 것이 관계입니다. 자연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지요. 창밖을 보십시오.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도 우리처럼 살아있습니다. 숨을 쉬고 자라고 계절을 겪습니다. 봄에는 꽃을 피우고 여름에는 그늘을 만들고 가을에는 단풍이 들고 겨울에는 쉽니다. 그 나무를 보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말은 없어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하늘을 보십시오. 구름이 흘러갑니다. 그 구름도 우리처럼 변합니다. 모양이 바뀌고 색깔이 바뀌고 어디론가 갑니다. 우리 인생과 똑같지요. 구름을 보며 나도 저렇게 흘러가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름이 우리를 이해해 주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란 모든 존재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사람만이 아니라 동물도 식물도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것이지요. 외로울 때는 자비의 마음을 일으켜 보십시오. 길에서 만나는 고양이에게, 집 앞 화분의 꽃에게, 하늘을 나는 새에게 사랑을 보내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저 고양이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저 꽃이 잘 자랐으면 좋겠다. 저 새가 편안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랑을 보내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외로움이 조금 줄어들지요. 우리가 사랑을 보낼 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도 자비를 베푸십시오. 나는 외롭구나, 힘들구나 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외로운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외로운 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누구나 외롭습니다. 사람이 많아도 외로울 수 있고 혼자 있어도 평안할 수 있지요. 외로움을 느끼는 나를 따뜻하게 안아주십시오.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십시오. 오늘도 잘 견뎠어. 혼자서도 잘하고 있어. 사랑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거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지요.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과거나 미래에 있어서 생긴다. 우리는 과거를 그리워합니다. 배우자가 있던 때, 자식들이 어렸을 때, 친구들이 많았던 때, 그때는 외롭지 않았지요. 그 시절을 그리워하며 지금을 괴로워합니다. 미래도 걱정합니다. 앞으로 더 외로워지면 어떡하지? 더 늙으면 어떡하지? 죽을 때는 혼자인데 어떡하지? 아직 오지 않은 외로움을 미리 겪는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 현재를 놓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괜찮은데 과거와 미래 때문에 괴로운 것이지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십시오. 지금 숨을 쉬고 있습니다. 지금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지금 무언가를 보고 듣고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살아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금만이 진짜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충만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가르침들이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빛을 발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눈을 뜨면 또 혼자입니다. 허전하지요. 이럴 때 창문을 여십시오. 밖을 보는 것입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고 새소리가 들리고 바람이 느껴집니다. 좋은 아침하고 세상에게 인사하십시오. 세상이 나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할 때도 마음을 다하십시오. 혼자 먹는다고 대충 하지 마십시오. 정성스럽게 차리는 것입니다. 밥을 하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놓고 나를 위해 정성을 들이는 것이지요. 식사 전에 잠시 감사하십시오. 이 음식을 만들어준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농사 지은 분, 운반한 분, 판매한 분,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그러면 혼자 먹는 밥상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밥상입니다. 낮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고민됩니다. 할 일이 없어 보이지요. 하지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산책을 나가보십시오. 혼자 걷더라도 괜찮습니다. 걸으면서 주변을 보는 것입니다. 나무, 꽃, 하늘, 구름. 자연을 관찰하십시오. 계절의 변화를 느끼십시오. 자연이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공원에 가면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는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지나가며 미소를 지어 보십시오. 가벼운 인사를 해보십시오. 날씨 좋네요. 안녕하세요. 짧은 말 한마디지만 그것이 연결입니다. 우리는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도서관에 가보십시오. 책을 읽는 것입니다. 책은 저자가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수십 년 전에 쓴 책이어도 지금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지요. 책을 읽으면 저자와 대화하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봉사활동을 해보십시오. 복지관에 가서 다른 어르신들을 돕거나 아이들을 돌보거나 환경 정화 활동을 하거나 무엇이든 좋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것은 우리를 외롭지 않게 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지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은 큰 위로입니다. 취미를 가져보십시오. 그림 그리기, 글쓰기, 노래 부르기, 악기 연주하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창조적인 활동을 할 때 우리는 몰입합니다. 외로움을 잊게 되지요. 그리고 작품을 완성했을 때 뿌듯합니다. 나 혼자 해낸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고양이든 강아지든 키울 수 있다면 키워보십시오. 말은 안 통해도 함께 있으면 외롭지 않습니다. 아침에 밥을 줄 사람이 생기고 쓰다듬어 줄 존재가 생기고 이야기할 대상이 생깁니다. 반려동물도 우리를 필요로 합니다. 서로 의지하는 것이지요. 식물을 키워보십시오. 화분에 꽃이나 채소를 심는 것입니다. 매일 물을 주고 햇빛을 쐬어주고 돌봐주십시오. 식물이 자라는 것을 보면 신기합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자랐고 새 잎이 나왔고 꽃봉오리가 생겼습니다. 생명의 신비를 느끼게 됩니다. 식물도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전화를 먼저 걸어보십시오. 자식들이 바빠서 전화를 못한다면 우리가 먼저 하는 것입니다. 부담 주지 않게 짧게 잘 지내니? 밥은 먹었니? 자식들이 대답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길게 이야기하려 하지 마십시오. 짧아도 괜찮습니다. 목소리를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친구에게 연락해 보십시오. 오래 연락 안 한 친구에게 먼저 전화하는 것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보고 싶더라. 친구도 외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처럼 연락하고 싶었는데 먼저 하지 못했을 수도 있지요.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면 친구도 반가워합니다. 이웃에게 인사하십시오. 같은 아파트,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들에게 인사하는 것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안녕하세요. 마트에서 만나면 오늘도 장 보러 오셨어요. 작은 인사지만 그것이 관계를 만듭니다. 매일 보는 얼굴이 낯설지 않게 되고 어느새 아는 사이가 됩니다. 종교 모임에 나가보십시오. 절이든 교회든 성당이든 믿음이 있다면 나가보는 것입니다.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법회에 참석하는 것이지요. 영적인 연결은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보다 큰 존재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면 외롭지 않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는 하루를 되돌아보십시오. 오늘 나는 무엇을 했나, 누구를 만났나, 무엇을 느꼈나. 작은 것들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아침에 본 꽃, 산책길에 만난 고양이, 마트에서 나눈 인사. 이런 것들이 모두 연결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많은 것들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자기 전에 자비 명상을 해보십시오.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평안하기를, 내가 건강하기를. 그 다음 가족을 떠올리며 자식들이 행복하기를, 손주들이 건강하기를, 그 다음 친구들을, 그 다음 모든 사람들을, 그 다음 모든 생명을 떠올립니다. 이렇게 하면 마음이 넓어집니다. 외로움이 줄어들지요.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들이 하나로 모입니다. 연기의 가르침은 우리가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고, 자비의 가르침은 사랑으로 연결하라고 하고, 무상의 가르침은 관계가 변해도 괜찮다고 하고, 현재에 머무르라는 가르침은 지금 여기서 충만함을 찾으라고 합니다. 이 모든 가르침이 하나의 진리를 가리킵니다. 외로움은 관계가 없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결을 보지 못해서 생긴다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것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숨 쉬는 공기, 마시는 물, 먹는 음식, 입는 옷. 모든 것이 누군가의 손길입니다. 창밖의 나무, 하늘의 구름, 땅의 꽃. 모든 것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일부이고 우주는 우리의 일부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외로움은 사라집니다. 오늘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 눈 뜨면 좋은 아침하고 세상에게 인사하십시오. 혼자가 아니라 세상과 함께 있습니다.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감사합니다 하고 말하십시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외로움을 몰아냅니다. 하루에 한 번은 밖에 나가십시오. 집에만 있으면 세상과 단절됩니다. 밖에 나가 햇빛을 쐬고 바람을 느끼고 사람들을 보십시오. 짧은 산책이라도 좋습니다. 세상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미십시오. 자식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먼저 연락하고 먼저 인사하십시오. 외로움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기다리지 말고 먼저 움직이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십시오. 티비만 보지 말고 무언가를 해보십시오. 책 읽기, 그림 그리기, 글쓰기, 요리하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창조적인 활동은 우리를 살아있게 합니다. 자기 자신과 친해지십시오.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혼자 있어도 나 자신과 함께 있습니다. 나를 알아가고, 나를 사랑하고, 나와 대화하십시오. 자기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처님의 지혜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외로움으로 괴로워하시는 모든 분들이 연결의 소중함을 깨닫고 마음의 평안을 찾으실 수 있도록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배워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새로운 지혜를 나눌 때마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도 수많은 것들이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숨을 쉬게 해주는 나무, 빛을 주는 해, 비를 주는 구름, 땅을 지탱하는 흙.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도 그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외로움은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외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침묵 속에서 내면의 소리를 듣게 되고 고독 속에서 진짜 평안을 찾게 됩니다. 외로움은 고통이지만 동시에 선물일 수 있습니다. 평안하세요. 오늘부터 외로움을 다르게 보시길 바랍니다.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시길 바랍니다. 과거를 그리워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충만함을 찾으시길 기원합니다. 행복하세요. 당신은 우주의 소중한 일부입니다. 당신이 있어서 이 세상이 완전해집니다. 마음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